본 의원이 대표하고 김현주, 김태은, 이계옥, 정진호, 김지호, 권한나 의원이 공동 발의한 의정부시 시내버스 공공관리제 운영에 관한 조례안, 의정부시 공영차고지 설치 및 운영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일괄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정부시 시내버스 공공관리제 운영에 관한 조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안 이유는 시내버스 공공관리제 시행과 운영에 필요한 사항을 조례로 제정하여 시민들에게 편리하고 안정적인 대중교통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제정하는 사항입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사 호부터 안 제육 조에서는 공공지원형 공공관리제에 관한 재정지원 협약, 운송수입금 등 관리에 관한 사항에 대하여 규정하였으며, 안 제칠 조 및 안 제팔 조에서는 노선 입찰형 공공관리제에 관한 노선 입찰, 노선의 위탁 등의 사항에 대하여 규정하였습니다. 안 제구 조 및 안 제십삼 조에서는 공공관리제 운영위원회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으며, 안 제십사 조부터 안 제십육 조에서는 표준원가, 표준 운송원가 산정과 재정지원 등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안 제십칠 조부터 안 제십구 조에서는 운송사업자의 책무, 조사, 감사, 책무 위반에 대한 조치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으며, 안 제이십 조 및 안 제이십일 조에서는 공공관리제 중지와 제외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안 제이십이 조에서는 안전운행 방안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으며, 안 제이십사 조에서는 업무 위탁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의정부시 공영차고지 설치 및 운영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안 이유는 환경 친화적 자동차의 개발 및 보급 촉진에 관한 법률 시행 및 친환경 전기버스 지속 보급에 따른 충전 인프라 구축이 필요함에 따라 공영차고지 내 전기, 수소 등 친환경 에너지 공급 시설을 설치하는 업체가 공유재산을 사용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 개정하는 사항입니다. 주요 내용으로 안 제이 조에서는 사용자의 정의에 전기버스, 수소 전기버스의 충전을 위한 공급시설을 설치한 자를 추가하였으며, 안 제사 조에서는 공공차고지의 사용 허가 대상에 충전시설 설치업체를 추가하였습니다. 안 제오 조에서는 사용료 부과 징수 대상에 전기, 수소 전기버스 공급을 위한 충전시설 시설을 추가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의정부시 시내버스 공공관리제 운영에 관한 조례안, 의정부시 공공차고지 설치 및 운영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일괄 설명을 마치면서 동료 의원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로 본 조례안이 원안대로 가결될 수 있도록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